안녕하세요, 욜로베리입니다. 오늘은 솔로지옥에서 정말 예쁜 스타일링 보여주셨던 신지연님 옷 찾아드리러 왔습니다. 신지연님의 룩들을 보면 딱 청순한 느낌을 받는 스타일링이 많죠. 오늘 정말 예쁜 옷들 많이 찾아왔으니까요. 같이 쇼핑해볼까요? 첫 아이템은 바로 자라의 가디건이었습니다. 지난 여름에 자라에서 tie-dye 제품들이 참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연님이 화이트 원피스 위에 이렇게 매치해주시니까 시원해 보이고 예쁘네요. 그래서 자라에서 추천 아이템 데려와 봤는데요. 같은 초록빛 느낌의 가디건들입니다. 우선 아가일 패턴의 가디건, 그리고 민트색 느낌의 좀 넉넉한 크롭 가디건, 마지막은 조금 핏되는 앙고라 크롭 가디건 데려왔습니다. 이 가디건들은 두께도 있어서 지금 입기 참 좋답니다. 가격도 저렴하죠? 또 추천 아이템으로 세르파의 가디건 데려왔는데요. 역시 tie-dye 패턴의 가디건입니다. 보자마자 너무너무 예뻐서 반해서 데려왔는데 역시 보는 눈들은 똑같은지 품절 직전이더라고요. 어서 가서 득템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역시 비슷한 패턴의 가디건입니다. 파스텔 톤이라서 포근하면서 예쁘죠? 바로 더 뮤즈의 제품이었습니다. 가격도 좋네요. 그리고 또 지연님이 걸쳐주신 이 가디건, 꼼데가르송의 가디건이 있는데요. 역시 이 하트 와펜 하나로 포인트가 되고 예쁘죠? 그리고 같은 제품 아이보리 색상으로도 제가 찾아왔습니다. 전 아이보리 색상 장바구니에 저장. 그리고 메종키츠네의 가디건도 추천드리려고 데려왔는데요. 요즘 메종키츠네 가디건은 사이즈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인기랍니다. 제 링크 타고 한번 가서 구경해보세요. 베이지 톤의 가디건, 그리고 좀 더 넉넉한 핏의 버건디 색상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솔로지옥 지연님 스타일링 중에 이 스타일링이 제일 예뻤는데요. 바로 오프숄더 셔츠 원피스. 너무 예뻤죠? 예쁜 셔츠 원피스가 정말 많은 알렉산더 왕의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알렉산더 왕 제품들 정말 많이 추천해드렸었죠. 그만큼 트렌디하고 힙하면서 예쁜 아이템들이 정말 많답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해주신 가방은 구찌 디오니소스 백이에요. 저도 이 백이 있는데 은근 여러 코디에 코디하기가 정말 좋답니다. 알렉산더 왕이 셔츠 원피스를 힙하고 예쁘게 진짜 잘 뽑는데요. 특히 평범하지 않은 이런 유니크한 디자인이 몸선도 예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프숄더 디자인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투명끈도 달려있고요. 이 아랫단이 제일 포인트인데 이렇게 레이어드 되어 있듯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뭔가 딱 청순 섹시 룩인 것 같아요. 근데 역시 이 제품도 현재 품절 대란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제품으로 데려왔는데 옆에 이 상품은 같은 디자인인데 이렇게 아래 치맛단이 빠진 그냥 셔츠입니다. 청바지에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다음도 알렉산더 왕의 셔츠 원피스 두 가지 저희 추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도 오프숄더 원피스인데 허리 부분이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는 게 특징이고요. 아랫단은 프릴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좀 더 긴 셔츠 원피스인데 역시 오프숄더 디자인에 아랫단은 데님인데 이렇게 destroyed 디자인이 있어서 빈티지하면서 힙한 느낌을 줍니다. 이 제품은 한예슬님과 조이님도 착용하셨답니다. 다가오는 에스에스 시즌에 알렉산더 왕 정말 강추드릴게요. 다음은 요 스타일링에서 착용하신 팔찌인데요. 바로 스텔라템의 팔찌였습니다. 핑크 하트, 데이지, 그리고 초록색 클로버 참이 너무 키치하고 포인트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바로 주문하려고 장바구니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도 너무 예뻤죠. 특히 제가 좋아하는 뽀얀 핑크의 블랙 조합, 바로 알렉산더 왕의 top과 가디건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아이템인데 벌써 품절되고 난리 났더라고요. 트와이스 나연님도 착용하셨던데 역시 예쁜 건 다들 알아보나 봅니다. 그리고 같은 디자인 다른 색상으로 화이트도 데려왔습니다. 가디건 육십만 원대, 그리고 스커트가 사십만 원대입니다. 정말 깔별로 갖고 싶네요. 다음도 알렉산더 왕의 셔츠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가디건과 셔츠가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지연님이 입으시니까 진짜 딱 잘 어울리시죠? 청순청순하고 포근포근하고 너무 예쁩니다. 이 제품은 알렉산더 왕 이십 년도 제품이라 지금은 찾을 수 없어서 비슷한 제품 데려왔습니다. 바로 이번 시즌 알렉산더 왕 셔츠 가디건 제품인데요. 역시 똑같이 레이어드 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아래에 바지랑 입어주시면 딱 예쁜 코디가 된답니다. 이 제품들도 정말 강추드려요. 그리고 저렴이 아이템 추천 아이템입니다. 바로 자라에서 데려왔는데요. 이 포근한 아이보리 색상 크롭 베스트도 너무 예쁘죠? 여기 안에 긴 화이트 셔츠 레이어드 해주시면 너무 예쁘겠죠? 그리고 아까 알렉산더 왕과 비슷한 디자인의 니트 베스트 블라우스 제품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지연님 인스타 속에서 입으셨던 이 카라 니트는 바로 maju의 제품이었습니다. 역시 포근포근한 느낌이 청순한 지연님과 정말 잘 어울리네요. 비슷한 저렴이 아이템으로는 아이보리 집업 니트 데려왔는데요. 마네의 앙고라 니트, 그리고 러브코즈의 니트 데려왔습니다. 가격도 참 좋고 지금 입기 따뜻하겠죠? 그리고 또 추천 니트로 자라에서 데려왔는데요. 역시 포근포근하고 청순하면서 러블리하죠. 가격대도 너무 좋고요. 이런 카라의 퍼도 너무 귀여운 것 같고 이 제품은 이렇게 플라워 폼폼이랑 색 조합이 너무 예뻐서 데려왔어요. 그리고 이 카라의 리본 조합 역시 청순하면서 러블리합니다. 다음은 지연님이 입으신 이 원피스 역시 너무 예뻤죠. 샤넬 핑크백이랑도 찰떡입니다. 바로 산드로의 제품이었는데요. 역시 산드로가 예쁜 원피스들이 많죠. 데이트룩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 산드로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요 니트, 여러 색상의 실자임으로 되어 있는 니트였는데요. 아위의 니트였습니다. 색상도 유니크하고 빈티지하면서 예쁘고 두께감도 있어서 지금 입기 너무 좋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자라의 니트였는데요. 지연님이 역시 자라 제품도 즐겨 입으시더라고요. 크롭 기장의 아래는 랩 형식으로 이렇게 묶어서 입는 제품입니다. 비슷한 그레이 색상 니트도 같이 데려왔습니다. 이런 디자인도 입으면 청순한 느낌이 난답니다. 마지막으로 자라에서 비슷한 니트 추천템입니다. 바로 랩 형식의 아이보리 가디건. 그리고 요즘 핫한 디자인이죠. 초커 니트도 데려왔습니다. 청순 섹시룩이 되겠네요. 그리고 조금 긴 기장의 롱 베스트도 데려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마지막은 같은 자라에서 구경하다가 청순하면서 포근한 오늘의 룩들에 어울릴 가방 두 가지 데려왔습니다. 같이 스타일링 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의 쇼핑 어떠셨나요? 오늘은 신지연님의 요즘 입기 좋은 가을 겨울 룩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음 이 탄에서는 솔로지옥에서 많이 입으셨던 청순하면서 러블리한 원피스 아이템들 가득 데려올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 탄에서 봐요. 안녕.